국내 증시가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같은 추세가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이 1100선이 무너지는 등 이 외국인 입장에서 수급 여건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등 우리나라 주요 산업의 내년 전망이 양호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우리나라에서 시작됐고요. 최근에 OECD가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올해 하향 조정했고요. 내년 역시 3%가 넘지 않을 것이다. 2%대에 머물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단기간 우리나라 증시는 상당히 많이 급증을 했죠. 그래서 현재 상황은 어떻게 본다면 정말 종잡을 수 없는 상황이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이 국내 증시의 고점인지, 과거 투자 대가들이 고점을 판단하는 기준, 이 세 가지를 적용을 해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투자 의견과 코스피 지수입니다. 역발상 투자의 대가죠. 데이비드 드레머는 증권사의 매수 추천 의견이 70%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조만간 약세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반대로 매도 추천 의견이 70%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조만간 약세장을 벗어나서 강세장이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 기준을 우리나라 증시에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난 2003년부터 2020년까지 증권사의 매수 투자 의견 비율과 코스피 지수의 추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이 아니라 4점 이상 비율이라고 나와 있는데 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냐? 여러분들이 네이버라든지 각종 이 투자 관련된 포털에 가보시면 내 관심 종목의 투자 의견 점수가 나와 있습니다. 0점부터 5점까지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4점이 바로 매수 의견입니다. 그래서 전체 이 증권사의 투자 의견이 제시된 종목, 자, 그 중에서 4점 이상, 즉 매수 투자 의견이죠. 이 4점 이상을 받은 종목의 비율이 얼만큼인지, 자, 그 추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 2011년, 12년까지는 이 매수 투자 의견 비율과 코스피 지수가 동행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013년 이 이후부터는 이 4점 이상 비율, 즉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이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그래서 최근 10년치만 다시 한번 잘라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근 10년치 매수 투자 의견 비율과 코스피 지수의 추이입니다. 확실히 2011년, 2012년 이때는 지수가 좋으니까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이 높았죠. 그런데 2015년과 2016년 이때 당시에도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당시 코스피 지수는 그냥 뜨뜻미지근했다. 그리고 2017년, 2018년 이때는 완전히 정반대로 가는 모습이죠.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은 상당히 낮았는데 증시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왜 그러느냐? 이 이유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2015년과 2016년 이때 당시에는 제약 바이오, 화장품, 그리고 2차전지, 즉 중소형 성장주들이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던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관련 기업들을 중심으로 증권사에서 매수 투자 의견을 계속해서 냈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은 상당히 높았는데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코스닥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코스피 지수는 뜨뜻미지근했다. 그리고 정반대 상황은 바로 2017년에 벌어졌죠. 이때 당시에는 반도체 기업, 그리고 경기 민감 기업, 이 기업들을 중심으로 대형주가 쭉 끌고 가는 장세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많이 올랐는데 반면에 중소형주는 좀 소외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은 줄었는데 지수는 좋았다. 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자, 지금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매수 투자 의견 비율이 최근 10년간 역사적인 평균보다는 좀 높은 상황입니다. 거의 한 75%에 다다르고 있죠. 자, 그런데 역사적으로 상당히 높았던 2011년, 2012년 이 구간이나 아니면 2016년 이 구간보다는 좀 낮은 상황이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부분은요, IPO, 즉 기업 공개 건수입니다. 투자 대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강세장의 막바지에는 기업 공개 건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난다. 왜냐하면은 시장이 좋으니까 당연히 공모 자금을 모으기가 쉽죠. 그리고 상장을 해도 대부분 성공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너도나도 상장의 문을 두드린다 라는 것이죠. 이 그래프는 2003년 1분기부터 현재까지 분기별로 IPO 건수가 얼마나 나왔는지 그 부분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2020년 3분기 이 값이고요. 2020년 4분기가 바로 이 값입니다. 2020년 3분기와 4분기 IPO 건수가 과거 역사적인 평균 내지는 중간값보다는 확실히 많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8년 4분기, 2019년 4분기, 그리고 2015년 값 이때보다는 확실히 많은 편은 아닙니다. 이거보다 좀 더 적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업종별 시가총액 비중인데요. 투자의 미래라는 서적을 쓴 제레미 시겔이 말한 부분입니다. 특정 섹터의 시가총액 비중이 과거 평균보다 현저하게 높아진다 라고 한다면 조만간 폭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그 특정 섹터는 일단은 고평가된 상황이고 기관 투자자들이 고평가된 섹터를 팔아치울 때 나머지 그런 주식들 역시 비중을 조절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현재 그렇다면은 특정 섹터가 상당히 고평가되느냐, 시가총액 비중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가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반도체 부분의 시가총액 비중 추이를 한번 살펴보니까 이 누런색이 바로 반도체 시가총액 비중입니다. 한 이 지점에 있죠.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합쳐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차지하는 시가총액 비중이 현재 27%가 조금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2020년 초 1월 이때 당시에는 반도체 기업의 시가총액 비중이 30%가 넘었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오른 반도체 기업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역사적인 평균보다 훨씬 더 비중이 커졌다라고 볼 수는 없다. 그리고 두 번째 살펴볼 섹터가 바로 이 노란색, 밝은 노란색 있죠. 이 섹터인데 이게 바로 건강관리, 즉 제약과 바이오 섹터입니다. 이 제약과 바이오 섹터가 얼추 보더라도 시가총액 비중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코로나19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진단키트, 그리고 치료제, CMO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부각을 받으면서 상당히 시가총액이 많이 커졌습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한번 추이를 살펴보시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최근 10년간 계속해서 커졌어요. 뭐 올해 들어서 갑작스럽게 커졌다 이런 것이 아니라 워낙 성장 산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해당 기업들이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이 제약 바이오 섹터와 비슷한 그런 산업이 바로 이 소프트웨어 섹터입니다. 황토색 영역이 바로 이 소프트웨어 시가총액 비중인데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이런 기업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죠. 이 소프트웨어 섹터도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시가총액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이 섹터 역시 지난 10년간 계속해서 이 시가총액이 확대가 됐었다. 성장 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지표로 현재 시장이 고점인지 아닌지 살펴봤었죠. 첫 번째는 증권사의 매수 추천 비율, 그리고 추가적으로 투자 의견 평균 점수, 자, 이런 것들을 코스피 지수와 비교를 해보니까 최근에 종합주가지수가 급등했다 하더라도 증권사의 매수 추천 비율이나 투자 의견 평균 점수가 사상 최대치는 아니다. 그리고 이 지표를 액면 그대로 믿기는 좀 한계가 있었죠. 2017년 강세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일부 대형주 몇몇 기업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 당시에는 중소형주가 상당히 많이 소외됐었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의 매수 추천 비율이나 투자 의견 평균 점수는 좀 낮았다. 그래서 이러한 한계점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했었고요. 두 번째, 강세장의 끝자락에서는 IPO를 하는 기업들이 많아진다. 그래서 현재 IPO를 하는 기업들의 수를 한번 체크해 보니까 3분기, 4분기 꽤 많은 기업들이 IPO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9년이나 2018년 그리고 2015년 특정 시점과 비교를 했을 때에는 그렇게 많은 것도 또 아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정 섹터의 시가총액 비중이 현저하게 급증을 했다든지 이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봤는데 최근에 반도체 기업들 많이 올랐잖아요. 자, 그런데 오히려 올해 초에 이 반도체 섹터의 시가총액 비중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소프트웨어 섹터들, 그런 섹터들 같은 경우에도 현재 비중이 상당히 큰 편이긴 하나 해당 업종들은 성장주로서 한 10년 동안 계속해서 시가총액이 커지는 그런 업종들이었기 때문에 최근에 막 급증한 그런 케이스로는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상당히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고점에 근접을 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공격적으로 비중을 확대할 그럴 시기는 아니죠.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라면은 리스크 관리를 어느 정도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지표는 계량적인 부분에서 제가 쉽게 체크할 만한 것들, 자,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 정성적인 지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내 주변에 주식에 정말 관심에 1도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주식 투자를 한다든지, 그리고 최근에 진입한 투자자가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어서 행복해 한다든지, 자, 그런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 그렇다면은 그것은 정말 고점에 상당히 근접했다. 위험 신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시장도 좋긴 좋으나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